노후 배관의 결로 현상, 누수로 인한 도로 패임, 아파트, 지하 주차장의 곰팡이와 악취 등 누수로 발생하는 문제들은 각종 사고와 질병, 그리고 생활의 질까지 저하시키고 있다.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방수 코팅 작업이 필수일 텐데요. 여기 남다른 성능을 발휘하는 우수한 장비들로 각 현장에 최적화된 방수 코팅 시공을 돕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방수 코팅 대표 전문가 기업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방수 코팅 장비들을 수입해 유통하고 있는 전문 기업으로서 우수한 장비, 신소재로 주요 토목 건축물의 시공에 드리고 있습니다. 국내외 최고의 장비들을 통해 국내 모든 지역, 해외 지역까지 다양한 작업들을 수행하고 있고요. 좀 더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프레이 공법에 따른 여러 가지 시공 장비를 수입 유통하며 최적의 시공으로 방수 코팅 기술을 선보이고 있는 이들. 각종 첨단 장비와 노하우를 갖추고 방수 코팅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주차장, 바닥, 강관, 조형물 등 다양한 방수 코팅을 시공하며 남다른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다.
해외에서 이미 성능이 입증된 장비들을 국내로 수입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장비들이 있나요?
네, 먼저 대표 핵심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전기식, 유압식 이액형 도장기 시스템, 그리고 이동이 편리한 소형 장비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액형 도장기 시스템은 원료 데이터와 시스템 진단 능력을 보장하며 사용자에게 완벽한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기존 시리즈와 달리 개선된 성능으로 장비의 수명이 연장됐고 스프레이 작업 일수가 증가됐다. 이 밖에도 장비 전면부에 제어판이 구성되어 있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작업 상태를 제어할 수 있다.
디지털식 히터 압력 제어판을 적용해 온도와 압력의 정밀한 프로그래머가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장비의 성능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소피스톤 윤활 시스템을 적용, 펌프실, 샤프트 이소시아네이트 결정화를 방지하고요. 스프레이 건 근처까지의 온도 모니터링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작업 효율 손실 없이 단열, 코팅 작업을 신속히 완료하는 이들의 도장기. 믿을 수 있는 성능뿐 아니라 이동성을 높인 견고한 디자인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작업 현장의 접근성을 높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다.
이 장비는 생김새가 좀 총처럼 생겼는데 어디에 쓰이는 장비인가요?
네, 액상 퍼지 스프레이 건인데요. 방아쇠를 당기면 도장액이 방출되어 작업의 생산성과 작업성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스프레이 패턴을 통해 유량을 설정할 수 있고 퍼지용 에어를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해 원료의 분진을 최소화했습니다. 손잡이를 당길 때마다 클리어 샷 액체가 챔버로 주입되면서 화학 잔존물을 제거하기 때문에 항상 청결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방수 코팅 작업의 소재로 폴리우레아를 사용하고 있는데 기존 많이 사용하던 우레탄에 비해 폴리우레아는 자외선이나 습기, 급격한 온도 변화 등 외적 요인에 강하며 냄새가 적다. 때문에 식용수 코팅제, 선박 코팅제, 수영장 바닥 코팅 등 특수한 곳에 쓰이는 고급 원료.
기존 방수 코팅은 우레탄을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새로운 소재로 작업을 하고 계신다고요?
폴리우레아는 이액형 고온 고압 스프레이 방식의 코팅제입니다. 백 퍼센트 고형물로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지 않은 친환경 스프레이 코팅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지 반응성이 매우 빨라 삼에서 삼십 초 이내의 젤 타입을 갖는 초속 경화형으로 습도와 온도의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또한 다양한 피도물의 우수한 부착력과 방식성을 가지고 있고요. 해수로 인한 변성이 없어 해양시설물에 적합합니다.
폴리우레아에 대한 신기술 개발 연구를 활발히 진행 중에 있는 이들. 사용 목적에 따라 스프레이 탄성체를 음용수 강관, 음용수 시설, 철 구조물, 해양 구조물, 방폭 시설 등 다양한 분야에 폭넓게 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런 장비들과 소재들을 가지고 시공 작업도 함께 하고 계신다고요?
저희 장비를 통해 연속적인 방수층을 형성할 수 있고 간편한 시공법으로 비숙련자도 짧은 시간에 시공할 수 있습니다.
콘크리트의 거동, 진동에 유동적으로 반응해 영구적인 방수를 실현하는 이들. 건축 구조물, 토목 구조물, 크랙 및 조인트 부위 등 다양한 곳에 남다른 기술력을 발휘하며 국내 방수 코팅 분야의 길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저희는 누수로 인해 발생되는 문제들로 불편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의 고충을 해결하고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혁신으로 완전 방수를 통한 무결점 구조물을 실현하기 위해 꾸준히 연구하겠습니다. 끝없는 기술 연구에 노력하며 무엇보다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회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시공, 그리고 그 시공을 완성시키는 우수한 장비들까지 방수 코팅 기술의 경쟁력을 만들어 나가는 이들의 내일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